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덕의 프레임의 현덕입니다. 어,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있죠. 참 많이 힘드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힘들다고 한다면 아마 어느 특정 종목에 몰빵하신 분일 테고, 그 특정 종목에 몰빵했기 때문에 걱정이 많고 지수에 대한 생각도 깊어지겠죠. 근데 뭐 어떤 사람들은 이 떨어지는 장세에도 음, 좋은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을 타서 자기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시장이 떨어지는 건 속절 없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떤 투자의 실력으로서 극복한다고 한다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상황에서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일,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투자자로서 마땅히 할 수 있는 것은 어, 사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내가 어떤 자산을 던지는 것보다는 어떤 종목을 사거나 혹은 내가 뭐 조금 여기에서 자산의 rebalancing을 살짝 가미해준다는 점, 뭐 그건데, 근데 나중에 돌이켜보면은 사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왜냐면 자산의 rebalancing을 내가 어느 종목을 파고 산다고 하는 거 해봤자 크게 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뭐 주식시장을 보면 팔고 싶은 마음이 항상 늘 들게 마련이죠. 저도 뭐 오늘 뭐 어쩔 수 없이 인간인지라 조금 rebalancing도 하고 사기도 하고 그랬어요. 어, 뭐 저만의 투자의 어떤 원칙을 통해서 그렇게 하게 된 건데, 뭐 후회는 없습니다. 뭐 뭐라고 해야 될까, 투자가 어, 제 스스로 그냥 불편하거나 이러면 저는 그냥 던져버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던진다기보다는 뭐 어느 정도 부분 비중을 조절하는 거겠죠. 다 파는 것도 있겠지만 뭐 그래도 어느 특정 업종을 다 팔진 않아요. 그 업종을 지키거나 혹은 부족한 업종을 채우거나, 그러니까 과도한 업종을 줄이고 어, 부족한 업종을 채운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예를 들자면 뭐 아이티 업종에 많은 그 보유 종목이 있다면은 부족한 의류나 뭐, 뭐 음식료로 바꾼다든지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어, rebalancing을 하거나 혹은 더 사, 사거나 그런 방향성을 갖고 투자를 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아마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정 어떤 종목이 자기는 하락장에서도 방어가 가능하다고 하는 건데, 코로나 때 방어가 가능했었나요? 떨어질 때? 아마 음, 코로나를 경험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무역전쟁의 쇼크라든지 우리 저희가 우리가 한일 무역전쟁, 무역 이슈로 떨어졌던 그 폭락, 그 작은 폭락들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이 숱할 거예요.
제가 아는 그 아는 사람이 최근에 유튜버를 통해서 음, 주식을 하는 거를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수익률도 공개하고 그러던데 영 점 이 퍼센트인데 한 이 퍼센트 오르거나 떨어졌는데 막 천만 원이나 막 백만 원씩 움직여요. 그러니까 얼마나 넣어야 그게 그렇게 되겠어요? 내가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미수 레버리지 몰빵인데 그거를 이제 자랑이랍시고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참, 그리고 이제 자기는 뭐 횡보 차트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횡보 차트를 봤는데 한, 한 육 개월 전인가 십 배 올라서 한 육십 퍼센트 떨어진 거를 횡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횡보라고 어, 투자한다는 것은 음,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아니, 아닌가. 그, 그분 상당히 똑똑해요. 어, 똑똑하시고 뭐, 뭐 제가 아는 지인이니까 어, 제가 나왔던 대학들을 보면 그렇게 시중에서, 근데 그 똑똑함이라는 건 뭐 지금의 어떤 그 산업화 이후에 어, 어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잘 찍는 사람들의 그 기술적인 테크니컬한 분위기지, 투자는 기술보다 장인의 그 범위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술적으로 공부를 잘했던 친구들이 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이, 이, 있을 것이라는 착각에서 우린 벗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분은 이제 자기가 이제 잘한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그분한테 그나마 배울 점은 유튜브를 한, 한 삼십 분 뭐 한 시간가량 보면서 전 종목을 다 보긴 하더라고요. <laughs> 전 종목을 다 봐요, 그냥. 진짜. 그러니까 전 종목의 차트만 보는 거야, 차트만. 그러니까 차트만 <laughs> 봐서 횡보라, 횡보 차트를 좋아하는데 그게 한 육 개월 전에 십 배 오른 주식이다. 그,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물론 저도 전 종목을 다 봅니다. 저라고 안 보겠습니까? 저도 다 봐요. 음, 저도 다 보지만 어떤 철학이나 사유나 그런 역사성이 없이 차트를 보는 것과 무작정 차트를 보는 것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한다면 뭔가 깨달음이 올 수 있겠는데, 음, 아마 그런 역사성과 철학성과 어떤 사유가 담기지 않은 채로 차트만 보는 건 상당히 위험하다고 그분을 통해서 좀 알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나마 이제 운이 좋아서 좋은 커뮤니티 속에서 역사랑 사유의 철학 세계랑 고전을 통해서 그거를 같이 본다고 한다면 그거 없이 보는 건 정말 위험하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상식적으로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비상식의 세계를 항상 우리는 원하는 것 같아요. 그분이 하는 걸 보면은 정말 비상식적이거든요. 근데 자기는 상식적인 사람을 원한대요. 음, 참 투, 투자를 비상식적으로 하는데 삶을 상식적인 사람을 원한다. 정말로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데 그런 걸 볼 때마다 조언을 해주고 싶은데 막상 그분이 수익을 내고 있어요. 예, 모르겠어요. 저도 수익을 내는지 안 내는지는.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로 뭐 거의 뭐 몇, 몇 천만 원어치의 그 수익을 올리는데 주식을 시작한 지는 얼마 됐을 것 같아요. <laughs> 작년 겨울에 했대. 작년 겨울에. 그러니까 작년 겨울부터 우리 횡보했잖아요. 횡보하면서 자기는 수익을 냈으니까 자기 횡보 차트가 좋다는 그런 형식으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개그 같아요. 개그. 예. 진짜 가끔 헷갈, 저도 이제 그걸 볼 때마다 헷갈릴 때도 있지만 보면서 정말 개그 같은 요소가 정말 많이 느껴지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좀 뭔가 재미, 그러니까 뭔가 우, 그, 뭐랄까 웃기다 이런 <laughs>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 아닐까. 그러니까 마치 어, 투자자라면 그 앞선 선인들이 바라볼 때도 그런 분들을 보면 되게 웃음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신용이 뭐 거의 십 퍼센트 넘어가는 것도 과감히 뭐 일억씩 던지던데, 어, 저는 좀 그거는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어떤, 그건 투기죠, 투기. 그거 투기예요. 음, 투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자신은 투자라고 생각하고 거기 댓글에 막 어마어마하게 달려요. 그분이 조금 이제 그 외모가 뛰어나시거든요. 뭐 이렇게 이쁘기도 하고 뭐 주주주 달리는데 내가 볼 때는 어, 외모로서 시세가 났으면 그거로도 족하고 살아도 저는 솔직히 만족하고 살 것 같은데 그분은 특이하게 주식으로까지 시세를 내려고 하니까 이게 개그가 될 수밖에 없지 않나, 않나 생각이 들어요. 뭐 자기는 뭐 추천이 아니래요. 추천이 아니라고 하는데 한 삼십 분 동안 종목 이야기만 해요. 삼십 분 동안. 그것도 열 배 올린 주식들이나 뭐 최근에 상한가 갔던 주식들. 야, 거기에 제 아는 분들이 다 좋아요를 누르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을 볼 때마다 야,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저는 제가 최근 어떤 제가 아는 그 어떤 분만 도와주긴 하는데 그분도 사실 긴가민가 한가 봐요. 어, 자기가 이제 수익률이 안 나니까. 근데 돈을 벌었거든요. 벌었는데도 이제 더 버, 더 버는 사람이 나타나니까 힘든 거예요. 뭐 그렇겠죠. 예. 근데 어떤 사유를 하고 철학을 하다 보면은 그 돈을 어디에다 쓸지도 뻔하거든요. 예, 뻔하고 어, 쓸지도 모르는 게 보이고 하니까 음, 그게 투자로서 올바른 과정을 가고 있는지가 참 의심스럽기 그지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투자로서 반성을 많이 하게 됩니다. 나도 마찬, 마찬가지이지 않은가. 왜냐면 내가 보는 사람이 나의 일부인데, 음, 나의 어떤 정체성 중에 한 분인데 그런 분이 내 인생에 나타났다는 건 나도 그렇다는 의미라서 어, 저를 좀 되돌아보는 시기이기도 했고, 그래서 제 투자 원칙이라든지 방향성을 어떻게, 어떻게 보면 좀 단단하게 다지는 그런 계기였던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를 지켜보시는 분들도 너는 투자를 잘하고 있느냐? 뭐 이렇게 물-, 물어보시기도 할 텐데, 어, 아무튼 증명해 나가는 과정이라 한다면 저의 삶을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타락해서 투자에 탈락하는 사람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을 보면서 내, 제가 웃을 때는 어쩌면 그래도 나는 투자의 길을 조금씩은 가까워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저는 수익이 높지 않아요. 예, 높지도 않고, 어, 높은 거를 뭐 기도는 안 하는데 바라고는 있어요. 바라고는 있, 있죠. 아무래도 저도 젊을 때 성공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영은 아닐 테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뮤니티 속에서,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는 사람들과 제 투자 원칙을 잘 고수해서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바람이, 바람이에요. 그 투자가 저도 이제 거의 한 몇 천만 원, 아니 천만 원 정도 뭐 날라갔던 것 같-, 같은데, 음, 뭐 워렌 버핏이나 이런 사람 몇십억, 몇, 뭐 조, 조, 뭐 날라가기도 하겠죠. 이런 떨어지는 시장에서. 저도 고점 대비 이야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점 대비. 또 허탈하기도 한데 <laughs> 그때 뭐 어쩌겠습니까? 날라간 건 날라간 건데 뭐 시장이 주는 대로 가는 거죠. 예. 제가 다니는 병원의 서석조 그 고 초대 원장님이 하시는 말이, 어, 병은 하늘이 고치는 거지 인간은 돕, 돕는, 돕기만 한다고 하거든요. 시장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세는 한, 시장이 주는 거지 전 제가 하는 것과 투자자들이 하는 건 단지 도울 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이 시장을 도울 것인가, 시장이 시세를 줄 때까지 그것은 매집, 매집밖에 없다는 생각을 갖고, 어, 여러분이 떨어지는 시장에서 현금 비중 잘 지키셔서 좀 여유가 있다면, 여유가 있다면, 여유가 있다면, 여유가 없는 거를 끌어당기지 마시고요. 여유가 있다면 조금씩 매집을 해서, 어, 투자를 바-, 투자의 그 방향성에 맞는 그런, 음, 과정을 밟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아침에 낮에 그 운동하러 갔더니 되게 선선하더라고요. 반바지를 입고 운동하니까 와, 추울 때도 있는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어, 건강 잃지 않으면서 재밌는 투자 그리고 기대되는 투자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어, 좀 더 밝은 미래가 있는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